금천구에서는 통학로 공사 과정에서 구청이 거주자 우선 주차구역을 일방적으로 없앴습니다. 이 때문에 주민들이 불편을 겪고 있는데요. 주민과의 소통이 아쉬운 부분입니다. 김대영 기자입니다.
금천구의 한 주택가, 지난달부터 이곳에서는 통학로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그런데 구청은 통학로 조성을 위해 기존 거주자 우선 주차구역을 폐쇄시켰습니다. 폐쇄된 주차 공간은 모두 23면, 차를 대던 주민들로서는 갑자기 주차할 곳이 사라져버린 셈입니다. 주민들은 대체 공간 확보나 신설 여부 등에 대한 안내 없이 구청의 나몰라식 일방적 행정에 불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개인이 알아서 하라 그랬나 보네, 그런데. 아무 저 예.
개인이 알아서 하라고요?
예. 차 때문에 맨날 싸우고 그랬는데.
사는 사람한테 일단 이러이러한 공사를 하겠다 이래야 되는데 그것도 없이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불만이 많죠.
이에 대해 구청 측은 학생들의 안전이 우선인 만큼 당초에는 23면 모두를 없앨 계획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차량이 양쪽 모두 통행하는 데다 어린이 보호구역과 맞물려 있어 거주자 우선 주차구역을 해줄 수 없다는 겁니다.
원칙적으로 하면은 양방 통행에다가 이 학교 그런 거 하면은 뭐 원칙적이라기보다도 지금 추세가 그런 데는 안 그려주죠. 예.
하지만 주민 민원이 제기되면서 통학로 조성 후에도 12면은 유지시키겠다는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딱 중간 부분에 12면이 아니, 12면만 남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 거주자 때문에 보행로를 거기를 좀 약간 좀 좁게 해요. 그
학생 안전과 주민 편의가 모두 필요한 상황이라는 것은 주민 모두가 공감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때문에 주민 민원이 제기되기 이전에 구청이 미리 주민과의 소통에 신경 썼다면 보다 원활하게 사업이 추진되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는 부분입니다. 씨앤앰뉴스 김대영입니다.